오케이. 60만까지 나오네. 이게 원래 극공화기라면 이게 안 통하는데 터렛이랑 드론이 대신 받아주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원래 이렇게 다수 상대하면은 걸레짝 됐을 거예요 아마. 연원패 풀자마자 바로 공격당하기 때문에.
Heads up. I'm seeing hostile movement on the roof.
아이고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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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Process.
가봅시다. 오케이. 1068. 압도적 1위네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홀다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build는 바로 끝장 라면 build가 되겠습니다. 라면 build의 끝장 build하면 보통은 이제 엠프리스 세트템을 이용한 스킬 효율을 극대화시킨 build라고 할 수 있겠는데, 스킬 효율 stat 자체가 모든 스킬 데미지, 뭐 가속, 뭐 생명력 등등 다 올려주기 때문에 스킬 효율이라는 stack 자체가 굉장히 좋은 stack 중 하나죠. 근데 이 stack을 극대화시킨 build가 되겠고, 그리고 라면 build, auto build, turret이나 그리고 드론 데미지를 놓치지 않고 화기 데미지까지 챙긴 그런 끝판왕 급되는 라면 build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이 build 자체가 굉장히 맞추기 힘든 build이기 때문에 조금 고난이도의 build farming 난이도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주무기로는 이 축전기를 챙겨줍니다. 축전기 같은 경우는 최정상이죠. 최정상에서 challenge 5개 깨면은 공짜로 주는 특급 아이템인데 굉장히 좋은 특급 아이템입니다. 우선 보시면은 저희에게 사격을 가하면 최대 40번까지 중첩되고 중첩 하나마다 스킬 데미지 1.5% 증가, 5초 후에 감소된다 나와 있는데 40번 중첩이기 때문에 mag수가 41발이라서 이 mag수 40발 전부 다 저에게 맞추시면 full stack 됩니다. 한탄창에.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이게 좋은 게 이거죠. 스킬 등급 하나당 무기 데미지가 7.5%만큼 증가한다. 그래서 스킬 등급 2개면은 15% 증가하기 때문에 보통 무기 한 개 올린 거랑 똑같죠. 그래서 화기 빌드, 스킬 빌드는 물론이고 화기 데미지까지 챙기기 위해서는 축전기가 굉장히 좋은 특급 아이템이다. 좀 생긴 건 좀 괴랄하게 생겼지만 아무튼 좋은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축전기를 챙겨주시고요. 없으시면 동기와 달린 소총이나 도소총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동산이 부분되고 오케이. 가방은 메멘토를 챙겨줍니다. 왜냐면 메멘토 보시면 우선은 핵심 속성 3개를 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좋고, 방어도가 올라가서 생존율도 상승되고 등급, 무기 데미지 둘 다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트로피를 먹으면 무기 데미지, 보너스 방어도, 스킬이 증가하고, 그리고 300초, 5분 동안 지속되는 무기 데미지, 스킬 효율, 방어도 재생 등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또 스킬 효율을 챙길 수 있습니다. 뭐 10초 동안 지속되는 거는 무시하더라도 300초 동안 풀 스택일 때 스킬 효율이 최대 30%.
Agent in need of backup.
네, 무기 데미지 30%에 스킬 효율 30%까지, 방어도 재생은 3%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메멘토 풀 스택 하면 스킬 효율 30%를 챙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 데미지 가속 30% 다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엠프리스 3셋을 챙겨주시는데 중요한 점은 이제 부속성에 스킬 데미지하고 나머지 하나는 치명타 확률 또는 치명타 데미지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스킬 데미지, 치확, 스킬 데미지, 치뎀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고, 핵심 속성은 413 메멘토까지 해서 413인데 이제 이거 전력 챙기시면은 414가 됩니다. 그래서 화기 4, 스킬 4까지 해서 굉장히 밸런스 있는 빌드가 되겠고, 이랬을 때 이제 앞 영상에서 봤다시피 드론 터렛 같은 경우는 13만에서 8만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기 데미지는 최대 60만까지 나옵니다. 따라서 화기 데미지가 60만, 굉장히 높게 나오죠. 그러다가 스킬, 드론이랑 터렛 데미지도 무시하지 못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드론 터렛도 어떻게 보면은 어그로를 끌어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드론 터렛 쓰시면은 굉장히 생존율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빌드 그래도 전설 빌드도 무난하게 갈 수 있는 빌드가 되겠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펠리르 1셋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또 하나는 체코가 좋습니다. 왜냐면 방탄복에다가 절멸을 챙길 거기 때문에, 근데 이 펠리르 같은 경우는 치약 치뎀을 챙기셔도 상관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방탄복 특수효과는 절멸 챙겨주시면서 화기 데미지 25% 또 추가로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치명타 적중할 때마다 무기 데미지 1% 증가하기 때문에 치확을 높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치확이 53.9%, 치뎀은 134.9% 돼 있는데, 이제 뭐 파티 플레이 하다 보면 코요테가 있는 분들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55% 치확, 50에서 55% 정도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치명타 데미지에 몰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끝판왕적인 스킬 효율을 고려한 라면 build가 되겠고, 라면 auto build가 되겠고, 엠프레스 챙기면은 스킬 생명력, 데미지, 스킬 효율 해서 라면 build, auto build에 굉장히 적합한 특수효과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죠. 생명력, 드론이나 그리고 turret, 생명력 증가, 그리고 데미지 효율까지 해서 굉장히 라면 build 특화적인 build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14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솔플 파티 플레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오, shit!
Supply room access unlocked.
오케이. 자, 솔로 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Agent down. Vital signs critical. Serious trauma detected.
All right, this will extract the transmitter from the module and connect it to the rest of the facility. Then we can link up with the division satellites.
오케이. 마지막 스테이지죠? 보스전.
Agent, are you all right? Sounds like you've got company.
오케이. Nice. 네트워크 재가동. 오케이. 네, 파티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Satellite network is back online. I'll send a team to secure the transmitter for safekeeping.
고생하셨습니다.
Good work, Agent.
뱀을 먹으러 가봅시다. 오케이. 1068. 압도적 1위네요. 오케이. 고맙습니다.